오늘은 대금지불각서, 지불각서 작성을 꼭 해야 하는 이유와 효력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불각서는 지불이행각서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이 지불각서는 채무자와 채권자 사이에 발생돼 금전적인 약속을 문서화하여 만든 것, 즉 채무자가 언제까지 돈을 변제하겠다는 약속을 담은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채무자의 채무 이행이나 완료 약속사항을 확인하기 위해 작성하고 기업이나 개인, 여러 상황 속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불각서는 작성 시 채권자에게 반드시 대금 지불의 의무를 이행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서류이기도 합니다. 채권자에게 빌린 금액을 성실히 지불하겠다는 목적을 명확하게 기재하여야 합니다. 또한 내용은 당사자 간 확실하게 적어야 하며 채무 금액도 정확히 적어야 합니다. 각서가 작성 완료되면 당사자끼리 일부씩 나눠 가지도록 하며 추후에 발생 문제를 대비합니다. 서로의 인적사항 주소, 조건을 확실하게 하고 연대보증인을 설정하여 회수율을 높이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본인 외 대리 작성은 절대 불가능하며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아주 높습니다. 또한 최대 이자는 법정이자율을 의거하여 절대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서명보다는 개인 인감이나 법인 도장 등 더욱 명확한 것이 좋지요. 지장도 좋고요. 위 양식은 유선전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지불각서의 효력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채권의 소멸시효가 연장됩니다. 두 번째로 추가적인 법적 분쟁을 소거합니다. 세 번째로 심리적인 압박과 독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채무 변제 대상을 확정해줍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집행권원의 효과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다 확실한 정황 증거로서 하나의 제출 서류가 되는 점과 더불어 사실관계 확인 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추가적으로 지불각서를 작성하고 나서 공증을 받았다면 효력이 더욱 강해집니다. 공정증서는 기한이익 상실 시 바로 압류나 강제 집행이 가능하다는 점에 있어서 아주 효율적인 문서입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다른 영상 받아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